안녕하세요. 혼자서도 괜찮합니다. 오늘 함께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은요, 짠! 오삼 펜슬입니다. 긴 말 필요 없고요. 일단 내용물 볼게요. 내용물은 이렇게 있는데요. 전혀 내용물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중요한 건 바로 이 연필입니다. 예쁘게 생겼죠? 아, 이 예쁘게 생긴 연필이 어떻게 쓰는지 볼게요. 먼저 아이패드에서 오삼 페이퍼 앱을 켜줍니다. 페이퍼 만들기를 눌러서 책을 만들어줍니다. 어플리케이션을 클릭하면 이제 하얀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오삼 펜을 연필 마크에 가져다 댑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페어링이 된 겁니다. 그냥 보면 약간 예쁜 스타일러스 펜 같지만 사실 신기한 기능들이 조금 숨어 있습니다. 먼저 써지겠죠, 간단하게. 그런데 보통 아이패드는 정전식이어서 손으로 그리면 반응을 하는데 이건 palm rejection 기능으로 손엔 반응하지 않고 펜에만 반응합니다. 그래서 팔을 대고 직접 그릴 수 있죠. 훨씬 안정적인 필기나 안정적인 그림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바로 이 뒤입니다. 뒤에도 고무로 되어 있거든요. 이 뒤로 문질러 보면 지우개처럼 지워져요. 우와, 신기해. 다 지워졌어요. 신기하죠? 그리고 지우개처럼 지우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처음엔 이 만년필하고 지우개밖에 없는데 어, 이 펜을 결제해서 페어링을 시키면 in-app들인 이 다른 펜들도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레트도 사용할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이 펜이 감압식이라는 겁니다. 살짝 그리면 얇은 선이 나오고요. 세게 눌러서 그리면 굵은 선이 나오죠. 뒤로 누르면 지워지고요. 펜도 바꿔가면서 쓸 수 있고요. 팔레트 부분은 여러 가지 색깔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색을 섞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흰색을 넣고 돌리면 색깔이 섞이고요. 그래서 빨간색을 넣고 돌리면 적당한 수준에서 본인이 멈출 수 있죠. 혹시 그림을 그리다가 전 단계로 돌아가고 싶으면 두 손가락을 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이전 단계로 돌아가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다시 그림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놀라운 기능! 그림을 그리고 손가락으로 문지르면 대박! 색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느낌을 낼 수가 있죠. 이거 역시 반대로 돌리면 되돌릴 수 있고요. 천천히 가면 길게 늘어지고요. 빨리 가면 조금씩만 반응합니다. 그래서 빨리 문지르면 이렇게 부드럽게 문질러지고요. 천천히 문지르면 길게 번져나가죠. 자, 오늘 함께 만나본 오삼 펜슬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진짜 이런 거 볼 때마다 지구의 과학기술력에 깜짝깜짝 놀라곤 한답니다. 네, 참 신기하죠? 아, 그리고 이건 충전식 펜이어서요. 이렇게 뽑으면 유에스비에 바로 꽂아서 충전할 수 있고, 충전이 되는 중에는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펜촉이 낡으면 이렇게 펜촉을 분리해서 교체해서 쓸 수 있습니다. 좀 더 오래 쓸 수 있겠죠? 혼자서도 괜찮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삼 펜슬만큼 재밌고 신기한 물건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그럼 안녕!